안녕하세요, 부룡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올해 바뀐 부동산 세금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성일 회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그 이공이공 부동산 세금 사용 설명서라는 책을 내셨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러잖아도 이천이십 년 올해 그 부동산 세금과 관련돼서 좀 상당히 좀 많이 바뀌었잖아요. 알려져 있는 것들 몇 가지 좀, 좀 찝어보려고 하는데요.
네네.
그 취득세가 이천이십 년 이전과 달리 좀 바뀐 게 있죠?
취득세가 원래 개정이 잘 되는 세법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크게 두 가지가 개정이 되었습니다.
네네.
첫 번째는 취득세율, 거래 금액 기준으로 육억 원 초과 구억 원 이하의 매물을 거래를 하는 경우에 취득세에 별도로 부과되는 지방교육세와 농어촌 특별세를 빼고 취득세만 계산을 하면 이 퍼센트의 세율만 계산이 되었는데, 이천이십 년 법률이 바뀌면서 백만 원 단위로 세율 계산을 비례적으로 조정이 되게 변경을 하였어요.
네.
이게 무슨 이야기냐 하면 육억 백만 원, 육억 이백만 원의 세율이 각각 다르게 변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누진세, 전기 누진세 같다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 예전에는 육억 이하는 일 퍼센트, 그 다음에 구억 이하는 이 퍼센트, 뭐 그 이상은 뭐 삼 퍼센트, 이렇, 뭐 이렇게 돼 있었는데, 그럼 결국에는 그 중간 구간인 육억부터 구억, 구억까지를 전기세처럼 누진해서 만들었다.
네네. 네네. 네. 간단했죠? 네네. 네네.
뭐 그렇게 보면 될 것 같네요.
맞습니다. 네네.
네. 그럼 그 밖에도 이번에 또 바뀐 게 하나 더 있잖아요.
네. 네. 주택의 숫자에 따라서 취득세율을 달리 적용을 하는데, 원래 주택은 이제 건물의 취득이라고 해서 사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하는 게 맞았어요.
네. 네.
필수적인 주택의 구매와 관련된 세율이니 조금 줄여서 일 퍼센트부터 삼 퍼센트까지를 적용을 시켜주겠다고 한 건데, 한 세대가 주택을 네 개까지 사는 거는 이거는 실수요의 목적이 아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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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투자를 위해서 주택을 취득하는 거다라고 해서 주택에 적용되는 특례세율을 적용을 하지 않기로 하고 최초의 세율인 사 퍼센트를 적용을 하기로 했습니다.
저도 이 부분까지는 깊게 생각을 안 했었는데 원래 세율은 사 퍼센트다.
네, 맞습니다.
근데 그거를 갖다가 주택 같은 경우는 특례세율이라고 해서 지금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라고 했었던 부분인데 그거를 다 사 주택자 이상이면 원상복귀해서 사 퍼센트로 한다.
네,
자, 뭐 그런 부분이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러면 정부가 네 번째 주택이라고 하는 부분하고 세금을 적용할 텐데 어떤 식으로 적용하는 게 맞을까요?
네, 네,
거기에서 굉장히 민감한 상황들이 발생할 것 같은데요.
네.
구체적인 조문을 보시면 일 세대가 취득하는 네 번째 주택이라고 되어 있어요.
한 세대요.
네네. 이 세대의 구분을 먼저 확인을 해야 되는데, 뒤에서 살펴볼 양도소득세에서는 삼십 세 미만의 자녀가 분리되어 생활을 하고 있으면 별도 세대로 보고 부모님과 따로 계산을 합니다. 여기 취득세 항목에서는 주민등록상 분리하여 살고 있다고 하더라도 삼십 세 미만의 자녀가 보유한 주택은 동일 세대의 주택으로 보게 됩니다.
그럼 취득세 항목에 대해서 삼십 세 미만은 애들이네요.
네. 네네네, 맞습니다.
<laughs> 쉽게 말해서 예, 애들로 본다라는 얘기고, 삼십 세 미만 뭐 스물아홉 살 정도인데 어, 이 친구가 뭐 회사에 취직을 해서 저기 뭐 울산으로 내려갔다.
애들로 봅니다. 네. 네. 네네.
그리고 아버지 어머님은 서울에 살고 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집을 샀다.
네. 취득세 계산에 있어서는 네,
어, 그러니까 그 부분을 조금 조심해야 되겠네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넘어가시는데 여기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죠.
네. 그럼 만약에 삼십 세 미만인데 결혼을 했으면은요?
네. 결혼 여부와 관계없이 나이 기준으로 따지게 되었습니다.
결혼을 했어도 애네요.
네. 네네.
어, <laughs> 예를 들어서 또 이렇게 적용되는 기준이 또 주택이 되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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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이야기입니다만은 양도소득세에서 주택 이야기를 할 때는 현황상 주택으로 사용을 하고 있으면 주택으로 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취득세를 볼 때는 주택법상의 주택의 정의를 따르도록 되어 있어서 투자의 항목으로 넣으시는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 내가 주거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여기는 오피스텔은 주택수에 고려가 되지 않습니다.
네. 그럼 예를 들면은, 아, 우리 보통 아파텔이라고 그러잖아요.
네네.
아파텔도 그러면 오피스텔이라서 적용을 안 된다.
그렇습니다.
그럼 아파텔로 투자하시면 늘어나겠는데요.
<laughs> 네.
<laughs>
요즘 이 서울에서 신규 주택이 공급되는 방법을 보면 이제 재건축, 재개발 등 정비사업으로 공급되는 경우가 제법 있는데, 관리처분인가라는 절차를 거치게 되면 양도소득세에서 입주권으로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실제로 입주권을 취득할 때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이 주택이 관리처분 인가를 받았지만 세입자가 거주를 하고 있어서 주택이다.
네.
그러면 일 퍼센트냐 사 퍼센트냐를 가지고 구청과 이슈가 있었던 적이 있었죠.
네.
네, 주택이 멀쩡히 살아있으면 이거는 토지의 취득이 아니고 주택의 취득이라고 해서 주택의 세율을 적용을 해서 취득을 했었단 말이죠.
네네.
조건을 여기에 그대로 적용을 시키면 관리처분된 주택을 가지고 있으나 얘가 멸실이 되지 않았다면 주택수에 그대로 들어가는 것이고요.
네. 멸실되지 않았다면.
네네.
네.
멸실이 되었다면 토지 등으로 봐서 주택수에서 제외를 합니다.
네. 아, 갑자기 재밌는 사례가 좀 생각이 나는데요.
네. 네네.
예를 들어 제가 그 말씀하신 멸실되지 않은 입주권, 그러니까 주택인 거죠.
네. 네. 네네.
그걸 가지고 있어서 삼 주택인 상태예요.
네.
근데 만약에 지금 이제 관리처분 인가가 났고, 그 다음에 이제 멸실까지 됐어요.
네. 네네.
그러면 이 주택이 되는 거네요.
취득세 계산을 할 때는 이 주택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 그 시점에 원래 멸실되기 전에 또 한 채를 사게 되면 사 주택이 돼서 사 퍼센트를 내게 되는데, 멸실되고 난 다음에는 삼 주택이 될 거니까 사 퍼센트의 그 취득세 중과가 아닌 거가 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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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될, 안 될 수도 있다, 이런 거죠.
오.
보유하고 있는 입주권이 곧 멸실이 되는데 내가 취득할 것 같다.
네.
어, 조합에 전화를 하셔서 빨리 멸실을 해달라.
네. 압박을 해야 되는 거네요.
네, 네, 네.
이런 부분을 잘 이용해서 전세 효과를 보는 어떤 그런 방법을 생각을 해야 되겠네요.
네.
흔히 말하는 우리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좀 골치 아픈 것 중에 하나가 취득하는 시점에 자금 조달 계획서를 <laughs> 내야 된다.
네. 네.
조정지역은 삼억, 그 다음에 비조정지역은 육억 이상의 주택을 거래하는 경우 조달 계획서를 작성 후 제출하라. 투기과열지구 같은 경우는 구억 원 이상 주택을 거래하는 경우에는 구체적으로 준비해라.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어떻게 준비해야 되나요?
법률 개정으로 계약을 하고 한 달 이내에 자료를 제출을 하도록 되어 있고요.
네. 한 달이네요.
네네. 자금조달 계획서 서식을 보면 빌린 돈이냐 나의 돈이냐를 구분을 하도록 되어 있어요.
네.
네. 본인의 자금에는 급여를 모은 예금, 그리고 주식 투자를 해서 받은 처분대금, 기존의 부동산을 처분해서 나오게 되는 자금, 또는 상속이나 증여를 받은 자금을 적게 되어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의 자금은 결국 빌린 돈이죠.
그렇죠.
네, 담보대출, 신용대출, 그 투자의 방법 중에서 내가 세입자가 있는 전세 물건을 매수를 한다. 승계되는 전세 보증금 금액을 그대로 적으면 되는데요.
네.
여기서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시는 이유가 계좌에는 예를 들어 삼억밖에 없는데 오억의 물건을 취득을 해야 된다. 그러면 특수관계자, 대부분 부모님입니다만은 자금을 빌려서 이제 거래를 하게 되죠.
네.
네. 그런데 이때 빌려서 쓰는 금액이 매우 중요한데요.
네.
특수관계자 간에는 자금을 빌리는 것이 원칙적으로 인정이 되지 않도록 되어 있어요.
원래는 안 된다.
네네.
음.
그런데 다만 특정한 경우에는 제한적으로 인정을 해줄 수 있다 정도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 차용증을 써야 돼요.
음, 음.
제일 좋은 방법은 그 물건의 근저당 설정, 이제 채권이 실제로 있다, 빌린 돈이다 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는 증거를 만들어야 되는 거죠.
네. 음, 음.
없는 증거를 만들어라는 이야기가 아니고 실제로 내가 이 돈을 빌린 거다, 나중에 갚을 거다 라는 전제하에 차용증을 쓰고 그 차용증을 공증을 받아야 되죠.
네. 음, 음. 네.
이게 실제 거래다. 그리고 자금을 빌렸기 때문에 일정 금액의 이자를 빌려주는 사람에게 지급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금을 빌려준 사람 입장에서는 이자를 받는 수입이 생겼기 때문에 이자 소득세를 납부까지 해야 특수관계자 간의 거래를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정부 입장에서 보면은 이 자금조달 계획서라는 게 이런
네.
네네.
부모님한테 빌리는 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과도하게 들어와서 뭐 투기라든지 뭐 이런 쪽으로 좀 들어오지 않도록 이거를 철저하게 관리하고 뭐 이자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철저하게 세금도 부과하겠다.
네. 네. 네네. 까지. 네.
이런 차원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맞습니다. 이렇게 전문 용어로는 사후 관리라고 하는데, 제출해야 되는 것 자체만으로 심리적으로 압박을 느끼는 경우가 상당수 있고요.
네.
네, 내역이 사실과 다른 경우에는 추가적인 조사가 이어지기 때문에 처음에 제출을 할 때 근거를 가지고 잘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네.